저기 찍고서 꺼야겠다 이번에. 음. 아, 멀다 멀어. 용? 어! 용! 용! Dragon! Drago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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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ragon! Fire fire! 잠깐만. 없어! 때릴 게 없어! 잠깐만. <laughs> 무기! 무기가 없네? 힘내라 힘! 이기는 팀 우리 팀! <laughs> 아이고. 없어 때릴게. 야, 일로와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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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? 어디가? 미친놈 아니야 저거. 아무도 없는데 내려. 이, 쟤 누구 있는데? 싸가지 새끼야. 아, 와서 때려봐 이거. 어. 어, 병신 잠깐만. 도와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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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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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야? 팔 왜 이렇게 세?
I'm right behind you.
내놔.
How can I serve you, my thane?
<clears throat> 아니 존나 세네? 하하. 강철 장갑 있지 않았나? 자,
Let's get going then.
아, 이게 아닌데?
I've got your back. I am sworn to carry your...
끝에 거 누르면 안 되네.
I am at your command.
약간 좀 이쪽, 이쪽 부분 눌러야 돼. 됐다?
Let's get going then.
드래곤 소울. 야야야.
How can I serve you, my thane?
필요 없는 게 들어와서 말이다.
Let's get going.
드래곤 소울. 어어어어. 야.
드래곤 영혼으로 근데 뭐 할 수 있는 거지? 야, 저게 뭐냐? 신기한 게 있는데? 안녕하세요. 반가 반가 반가. Hi hi hi. 잿빛 황무지요새.
What was that?
Fuck you, man. Son of a bitch. Bam. 강철 장검. 출제. 다 필요 없어. 난 소환수다! 근데 소환수가 여기서 <laughs> 때리고 있는 게 좀 그렇긴 한데. 음. Fire. 아, 존나 세. Fire fire. 가자. 다 패! 좁혀버려 그냥. 야! 암살띠. 하! 아하하하하. 이거밖에 없어? 이렇게 버, 이렇게 버러지밖에 없어. 뭐야? 개족밥이야. 그래. 먹을 게 없어. 개 거지야 애들이. 에라이 찍어버리기 이 새끼야. 아아아아아아 아. 이거밖에 안 돼? 야, 뭐야. 역시 산적은 산적 나부랭이 찌끄레기인가? 왜 족밥이야 이렇게. 산적도 사실 나에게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주고 싶어 했던 거야. 음, 그거 말고 답이 없어 얘네들은. 글짝! 잘 먹은 것 같은데. 모르겠다. 야, 산적 클리어! 어, 밥이네 족밥. 이거밖에 안 돼? 아, 뭐야. 산적에 로망이 없잖아. 뭡니까 이게. 삽은 뭐야. 흥미장 시키는 건가? 가자 이제. 예. 이거 용어 쓸 때마다 질구력이 다른 건가? 수원 마법 레벨이 안 돼, 잘.
어? 음, 뭐야? 뭐지? 야, 뭘 가야 되냐 이러면? 이걸 가야 되나? 이거 쌍둥 영혼 가면은 그럼 어... 좀 더 이제 그건 건가 아닌가? 뭔지 모르겠네 이거. 아트로나치가 뭐야 이거? 모르겠다. 뭐 어떻게 되겠지 싸발. 음. 아. 가라! 싸가지 새끼야. 어. 뭐야 너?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또. 아, 밥 먹었는데 뭘 먹은 거야? 여기 있다. 지시했듯이 당신은 어떤 수단을 사용하든 성할배를 제거해야 합니다. 암흑 성례는 치러졌습니다. 누군가 이 불쌍한 녀석이 죽길 바라는 겁니다. 저희는 이미 계약에 대한 대가를 받았습니다. 실패는 용납치 않습니다. 아스트리드. 아, 또 버러지 새끼야. 또, 또, 또 지랄이네, 이거. 아. 또 계속 그 지랄하면 저도 이제 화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. 예. 점점 이제 제가 좀 세지거든요, 이제. 어? 함부로 까불지 말아줬음 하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. 예. 저긴 뭐지? 리디안 또 어디? 아, 저기 있구나. 너 자꾸 활 들래? 이렇게 씨발. 너 뒤져? 어. 가자. 어? 흑경님이다.
자. 아니 근데 소환술사면은 최대 두세 마리 정도는 초반이어도 두세 마리 정도는 그냥 소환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. 응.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예. 존나 아파, 존나 아파, 잠깐만. 어, 어, 꽃게 형님, 꽃게. 야, 왜 이렇게 했어? 잠깐만. 어, 씨. 어지럽네. 어. 야. 기다릴게요, 형님들. 예. 아니, 나 개족밥인데? 선술사 버프 좀요. 예. 나약하네. 아. 후. 아, 저 언제 가지? 좀 먼데. 음. 여우도 있네. 아. 모드하면 이제 오, 오크도 있고, 어? 약간 오크는 여기도 있구나. 약간 그, 음? 고블린 이런 것도 있고 재밌을 것 같긴 한데, 일단 이거 기본, 음? 안 해봤으니까 이런 것도 좀 풀어가면서 스토리 이해도 하고 재밌겠네. 예. 큐침 큐침. 아, 안 나오네. 아이씨. 뭐야. 꺼져. 뭐야 이 새끼. 가자 가자 가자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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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레벨 상승. 매지카. 찍을 게 없네. 소매치기 찍을까? 자, 소매치기. 어? 아니, 어디가? 아, 찍지도 못하네. 이거 해줘야 되는데 이런 거. 뭐 찍을 게 없네. <laughs> 족밥이어가지고. 여긴 뭐야? 야, 씨. 뭐래, 뭐래 한다, 여기. 어? 어? 트롤, 트롤.
여기서 이제 나는 갑자기 화염으로 조지는. 오. 트롤, 트롤이 까불어, 새끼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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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제 하네. 뭐야 얘. 너 화살 쐈으면은 아,
All right, what is it? What do you need?
아니다.
Anything else?
뭘 바라냐 쟤한테. 가자. 나비시를 아바라니. 아, 모르겠다. 뭐냐 여긴 근데. 너무 싫다. 아, 나 분명 저장 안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. 아, 너무 싫다 진짜. 아, 뭐야 너희들. 아, 드래곤 잡은 것도 다시 잡아야 돼 가서. 아, 어질어질하다. 아, 그래 와라. 이러고 죽자. 일로와. 드래곤이 왔다. 안 보이냐? 그래 그래 그래. 쏴라 쏴. 활 들어 활. 병신아. 어디 갔어 얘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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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. 어디 갔어 얘. 어디 가냐? 아유 이씨. 아, 개꼴받네 진짜. 아, 뭐야 이게. 안녕하세요. 응. 사람 죽였는데 현상금이 작다고 안 잡아간 이상한 사람입니다. 예. <clears throat> 그래, 리디아 일로 와봐.
I'm right behind you. I am sworn to carry your burdens.
내놔.
I am at your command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이거 주고. 아, 이거 줘, 이거. 좋아, 좋아, 너무 좋아. 드래곤! 나와라! 왔다. 왔다! 얘들아, 때려! 아니, 아, 아. 왜? 왜? 씨발, 니라도 죽어. 안 돼. 나 못 참아, 이거. 죽어! 죽으라고. 어? 처리해. 아, 쳤어? 야. 까불지 마라. 이 새끼 왜 안 죽어? 죽어! 죽어! 자, 미안하다. <laughs> 얘들아. 아, 개꼴 받네. 일어나지 마. 아! 아니, 드래곤이 안 내려와. 아! 미래가 바뀌잖아. 아. 아, 왜 이래, 게임 이거. 안 되겠다, 야. 너 활 내놔.
I've got your back. I am sworn to carry your burdens.
활 내놔, 활. 닥쳐, 활. 됐어, 일로와.
Looking.
나 이제, 나 안 되겠어. 만발이 준비한다. 에이, 잠깐 꼴밖에 하잖아. 어? 와, 일로. 어딨어, 용. 먹어라. 먹고 데코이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너 일로와. 아니. 아, 맛이 존나 어렵네.
소리만 지르지 말고 와! 아, 아, 왜 안 맞아? 응?
What are you doing?
아니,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아니, 아, 개꼴받네 진짜. 예, 리디어요.
Still here. I am at your command.
나 저 데려가면 무조건 죽이고 간다. 안 되겠다.
Let's get going then.
가자. 됐다. 됐다, 됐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 새끼 일로와. 어? 아니, 왜 이상하게 쏘냐고, 병신아. 그렇게 해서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씨발, 공술로 가. 어. 새끼야, 어디가, 일로와. 아우, 눈뽕. 아까는 씨발 얼음용이었는데. 얼음용이 아닌가? 물용이었나? 맞고 있는 거야? 안 맞고 있는 거야, 이거? 내려온다, 내려온다. 어디가? 요! 넘었어, 넘었어. 죽여! 아니, 궁술 존나 올라가는데요? 누가 활을 나, 내 쪽으로 쏘냐? 아니, 막타 자꾸 뺏기네? <laughs> 뭐야, 이 새끼 원래 이렇게 뭐 무겁다고? 어때서? 아, 이해가 안 돼, 게임 이게. 아, 그래, 뭐 아무튼 돈 더 받았으니까 이득. 어.
Right behind you. I am at your command.
그 제로 드래곤 이거 가져가 이거.
가져가고. 네가 이제 나의 그 저장소다. 저장고. 음. 좋아, 좋아. 왜 이래, 왜 이래.
Let's get going then.
음. 아, 좋아요. 예. 갑시다. 유후! 아씨, 진짜 개빡치네. 빨리 저장하기 단축키 좀 알아야겠어, 이거 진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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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신발이 없네, 지금 보니까. 우와. 어, 여긴 뭐야? 오케이, 거지. 여기 또 틀어야 돼? 그냥 포인트만 찍고 가야겠다. 뭐, 뭐라 여기 타냐. 안녕하세요. 갈게요. 네. 음. 또 시작이네. 아. 털자! <laughs> 뭘 더 바라냐? 어. 왜 위로 올라가냐? 음, 왜 안 맞아, 이건? 어? 너 활 내, 야, 안 맞아, 활. 이상해. 이상해. 얘들이 무빙이 좋은 건가? 야, 정확히 쏘는데 왜 안 맞지? 아니, 왜 이래, 활? 맞다. 아니, 씨발. 활이 활이 아닌데? 뭐지? 내가 원래 활을 못 맞추나? 내가, 내가 이상한 거지? 어. 그래, 내가 이상한 거야. 어. <laughs> 활이 안 맞... 음, 모르겠다. 가자, 그냥. 어. 뭐야, 저거, 뭐야, 훔치기로 돼, 저거. 내 거였는, 저거 리디아였건데? 뭐야, 이, 이상한 게임 이거. 어?
아, 씨발. <clears throat> 아, 현타 온다. 나 왜 이렇게 약하지? 그래, 암살자 있었고. 음. 그래, 이게 암살자지. 어. 앞에서 이제 애들이 처리하고, 난 이제 족밥이고. 음. <laughs> 나 너무 약해. 아.